아버지도 사람이다. 인산 김만옥. 비가 내리면 나무만 비에 젖는 것이 아니다. 딱정벌레도 비에 젖고 노숙자의 가슴도 비에 젖는다. 세상에서 가장 강할 것 같은 아버지도 사람이다. 비가 내리면 비에 젖고 바람 따라 흔들릴 때도 있지만 아버지의 길에는 울음이 없다. 이리 베이고 저리 찔리면서 견뎌내는 소리 없는 신음만 있을 뿐이다. 무엇이든 다 견뎌내는 아버지지만 아파하는 자식 앞에서는 죄인이 된다. 힘들어도 힘든 줄 모르고 키워온 행복했던 기억을 더듬으며 남몰래 가슴치며 후회하는 죄인이 된다. 아버지도 사람이다. 강하고 꿋꿋해 보이지만 한없이 부드러운 스펀지 같은 사람이다. 사랑도 알고 서운함도 느낄 줄 아는 세포 하나하나마다 질퍽하게 정이 흐르는 가슴 따뜻한 바보 같은 사람이다.